주 하나님, 성자 예수께서는 십자가의 길이 생명의 길임을 보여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를 새롭게 하시어 이 세상 풍조를 따라 살지 않고 우리 자신을 산 제물로 주님께 바치게 하소서. 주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 양심을 바로잡아 주시나이다. 비오니 성령의 감화로 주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깨닫고 큰 영광으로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쁘게 맞이하게 하소서. 주 하나님, 하나님은 죄인까지도 사랑으로 부르시어 새 계약을 맺으시나이다. 비오니 우리 교회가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과 함께 믿음의 한 가족이 되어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게 하소서. 능력의 하나님, 주님은 모든 선한 일의 근원이 되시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진실한 믿음을 더하시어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늘 선한 일을 이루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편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기 이전에 제가 질문 한 가지 하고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저의 질문에 예 혹은 아니요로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질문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없다. 예, 아니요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우리 김주영 집사님께서 굉장히 큰 목소리로 아니요 라고 대답해 주셨는데요. 집사님을 포함해 많은 분들께서 아마 아니요 라고 대답을 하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는 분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함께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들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은 죄를 짓는다는 것입니다. 본문 1절 초반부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없다 하는구나. 그들은 한결같이 썩어서 더러우니. 3절 초반부요. 너희 모두는 다른 길로 빗나가서 하나같이 썩었으니. 본문에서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더럽고 썩었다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죠? 죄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에서 자발적으로 떠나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악된 일들을 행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 이어서 보게 되면 죄악을 행하는 자마다 다 무지한 자냐. 그들이 밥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그들은 죄악들을 밥 먹듯이 저지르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악들을 마치 일상생활처럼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반복적으로 짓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 지성이의 훈육은 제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성이가 어떤 잘못을 할 때면 가장 먼저 저의 눈치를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만약 지성이가 혼나는 게 싫어서 제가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정말 그렇게 제가 없어져 버리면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이제 자기를 혼내는 아빠가 없어져 버렸으니 마음껏 아무런 두려움 없이 죄를 짓지 않게 될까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자기를 혼내거나 벌하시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아무런 두려움 없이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죄를 짓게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두 번째 특징은 선을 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1절 후반부입니다. 바른 일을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3절 후반부요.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구나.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선을 행하는 데 아무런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선은 어떤 도덕적인 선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는 사람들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한 얘기죠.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살려고 하겠습니까? 그들은 결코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있지 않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본문 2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하늘에서 사람을 굽어보시면서 지혜로운 사람이 있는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지 살펴보신다. 4절 후반부요. 나 주를 부르지 않는구나. 하나님께서 자기를 찾는 사람이 있는지 살펴보시는데 아무도 하나님을 찾고 있지 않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 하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당연하죠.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을 부르짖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특징들이 혹시 우리 안에는 있지 않나요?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도 않고 죄에 대해서 너무나도 무감각해져서 반복적으로 짓고 있는 죄들이 우리의 모습 속에 보이지는 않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공부는 하지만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따라서 살려는 노력조차, 아니 생각조차 하지 않고 있지는 않은가요? 혹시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짖지 않고 있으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하나님을 전혀 생각조차 하지 않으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지는 않은가요? 우리의 입술로는 하나님께서는 정말 살아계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분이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하나님이 전혀 계시지 않는 것처럼 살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고 믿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살아계시는 분이라고 세상 가운데 증명해 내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살아계신 분이십니까?